민혁이는 돈을 꽂아야지 일이 돼요. 근데 그거 알죠? 쉽게 놀려지지 않고 쉽게 울려지지 않는 남자 일 위라는 거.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인스타에 뭐 이게 왜 화제인지 모르겠는데 인스타에 그 민초 광고가 이제 화제가 됐어요. 하윰님이 또 하윰님뿐만 아니라 여기 또 보내주셨는데 뿐만 아니라 뭐 많은 분들이 반민초단으로서 굉장히 배신감을 느꼈다라고 하는데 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뭐 어떻게 돼요? 사람은 다 자, 무한동력이라는 게 없어요. 지구에는. 그쵸? 무언가 어? 동력이 있을 때 그 동력으로 사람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전기차는 전기를 꼽아서 전기가 가는 거고, 차는 어? 연료를 꼽아서, 경유차는 경유를 꼽아서, 그쵸? 보조 배터리는 무한입니까? 아니죠. 손 꽂아서. 민혁이는 돈을 꽂아야지 일이 돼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래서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해시태그는 지켜드렸잖아요. 그래서 반민초단의 마음을 지켜드렸어요. 해시태그로. 해시태그 반민초. 대신 하트는 민트 색깔 초코로. 민트 초코색 하트로. 그러니까 저는 두 사람의 마음을 다 잡은 거죠. 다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라고 안 그럴 것 같습니까? 다 그래요. 네, 그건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솔직하게 사람이 살아야죠. 제가 뭐 광고도 아닌 척 하면서 어? 올리, 올리는 것도 아니고 대문짝막 해시태그 광고 딱 어? 해시태그 반민초 딱 해가지고 또, 또 많은 분들이 먹, 먹, 먹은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또 반민초 분들이 또 화가 많이 나시, 저희 또 가족분들이 많이 화가 나실 테니까 제가 이제 딱 먹는 사진 찍지 않고 냄새와 도전해볼까, 나쁘지 않지 않을까? 라는 그런 약간 호기심을 자극하는 정도의 표정만 지었다는 거, 그것만 알아주십시오. 좋습니다. 아, 탕님께서는 민혁아 민초 안에 갇힌 기분이 어때? 라고 어, 진짜 울리고 싶고 놀리고 싶은 남자 일 위는 이민혁. 근데 그거 알죠? 쉽게 놀려지지 않고 쉽게 울려지지 않는 남자 일 위라는 거. <laughs> 알 거야. 사진 뭐 이런 식으로 저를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제가 직접 쪼물락 지는 게 아니니까요. 음. 아, 죄송한데 오이 광고는 제가 말하지만 십억 줘도 안 합니다. 오이 광고주분들 십억 줘도 민혁이 안 합니다. 그건 알고 계세요. 백억 주면 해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백억 줄 거 아니면 안 합니다. 자, 여기까지.